네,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가장 수익성이 높았던 코인 종목은 바로 이 밈코인이었습니다. 자, 그 밈코인 중 하나인 바로 이 페페코인은 이 일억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률을 달성하며 인기를 끌었고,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처럼 이 페페코인에서 파생된 굉장히 많은 여러 코인들을 좀 출시가 됐었는데요. 자, 그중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로 이 K-밈코인, 바로 이 페페불닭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정말 중요한 정보들 전달해드리려고 하는데, 자, 먼저 중요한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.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불닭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백, 최소 백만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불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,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페페불닭 코인은 꾸준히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이 프리세일 모금액이 이 삼백만 달러를 돌파하는 중에 있고, 이 현재 삼백삼십만 달러에 임박하며 한화로 약 사십오억 원 이상의 모금액이 달성된 상태입니다. 자, 여기서 또 놀라운 점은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이더스캔 사이트에서도 홍보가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. 자, 그만큼 앞으로 더 많은 투자가 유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영어만 쓰이는 이더스캔에서 이렇게 한글로도 홍보가 되고 있는 건 저도 처음 보는데, 한국인으로서도 신기해서 눈길이 가고 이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글과 더불어 최근에 핫했던 이 오징어 게임과 흑백 요리사 밈에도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페페불닭 코인은 최근에 바이낸스 라이브에서 네 번의 에이엠에이를 진행을 했는데요. 자, 아업비트 거래소에서 에이엠에이를 진행한 무무코인이 이렇게 얼마 뒤에 아업비트 상장, 상장이 되고 열두 배가 상승했던 것처럼 이 거래소에서 에이엠에이를 진행했던 코인들이 해당 거래소에 상장될 때가 많아서 이 페페불닭 코인 역시 바이낸스에 상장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죠. 이 페페불닭 코인이 시바김밥 엔에프티도 출시를 했습니다. 자, 이 오픈시의 시바김밥 엔에프티를 검색해보니까 현재 바닥가가 영 점 영오 이더리움으로 한화로 약 이십오만 원 정도의 거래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. 자, 이 시바김밥 엔에프티는 페페불닭 코인을 프리세일 때 구매하면 무료로 받으실 수도 있고, 자, 그런데 이 엔에프티 총 발급량이 삼천삼백 개밖에 안 되니까 이 프리세일이 종료되기 전에 또는 매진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이 엔에프티까지 미리 얻어가시면 추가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획득한 엔에프티는 클레임을 눌러서 바로 지갑으로 옮기시고 이 오픈시 엔에프티 거래소에서 매매가 가능한데요. 이 엔에프티 관련해서 어떻게 참여해서 받아가는지 방법들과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해드리고 있고, 자, 이어서 이 토크노믹스를 확인해 보시면 페페 불닭은 총 사 점 이조 개의 토큰을 발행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, 이 페페코인이 사백이십조 개의 토큰을 발행한 것과 비교했을 때 일 퍼센트밖에 안 되므로 이 페페코인보다 희소성이 높아서 앞으로의 시세가 이 페페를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습니다. 자, 반대로 이 페페 불닭은 팀 할당량이 영 퍼센트이므로 이 리스크는 매우 낮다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또한 대표 코인 감사 기업인 솔리드 프루프와 코인설트에서 인증을 받아서 토큰의 보안성과 신뢰도를 더욱 높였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쭉 앞으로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예상되는 한국 프리세일 밈코인, 이 페페 불닭 코인을 조금이라도 저렴할 때, 이 중, 이 기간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께 가져가시는 걸 좀 권장드리며, 이 지갑 연결부터 구매 방법과 클레임 방법, 그리고 시바김밥 엔에프티까지 빠르게 얻어가서 추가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계인 번호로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과 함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 최소 백만 개까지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